드디어 성전 건축이 착공됐습니다. 실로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이때가 구체적으로 언제입니까? 언제라고 합니까? 음, 일 절을 보십시오. 이 열왕기상 육 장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애굽에서 탈출한 지 사백팔십 년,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제삼 대 왕이 된 지 사 년째, 이때가 바로 주전 구백육십육 년입니다. 주전 구백육십육 년에 솔로몬이 성전을 착공했습니다. 어디에서요? 어디에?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예루살렘 성이 들어선 시온산의 옛 이름인 모리아산에, 더 구체적으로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기 위해 제단을 쌓았던 곳, 바로 그 자리. 다윗이 금 육백 세겔을 주고 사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던 오르난의 타작마당, 거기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웠습니다. 세우기 위해 건축에 착공을 했습니다. 여러분, 성전은 아무데나 세우는 게 아닙니다. 뭐 볕 잘 들고 평평하다고 그냥 세우는 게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처소, 여호와 이레의 터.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이삭을 잡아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 곳에 지명을 여호와 이레라고 했잖아요. 여호와가 예비하심, 여호와가 준비하심. 그 여호와께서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터 위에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착공한 거예요.
이 절 이하, 오늘 본문 우리가 함께 본 이 절 이하는 당시 솔로몬이 그 착공한 성전의 설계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설계도. 솔로몬이 구상하고 뭐 그 설계한 그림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설계도. 자, 이렇게 해서 솔로몬이 착공한 당시 성전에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이 있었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우선 그 성전의 터가 하나님이 직접 예비하신 옛 모리아산이자 아브라함이 번제를 드렸던, 번제를 드리기 위해 쌓았던 그 제단이 있던 자리였다는 것. 그러니까 성전이 들어선 땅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치밀하신 뜻과 역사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용이 주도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는 거죠. 다음은 성전의 구조와 모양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설계도로, 설계대로 그게 착공이 되고 시공이 됐다는 거죠. 솔로몬이나 무슨 장인들의 아이디어로 설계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설계대로 그게 시공이 됐다는 거예요. 건축이 됐다는 겁니다. 모든 구조와 길이와 너비와 모양과 심지어는 재질까지도 다 하나님이 주신 대로 했습니다. 솔로몬이 임의대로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이렇게 건축한 게 아니고 모든 것을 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기호대로, 하나님이 주신 설계대로 성전을 건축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오늘날의 교회에도 그대로 적용이 돼야 합니다. 교회도 주님 뜻대로, 주님 분부대로 우리가 세워가야 합니다.
그래야 옛날 솔로몬의 성전처럼 아름답고 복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설 수 있습니다. 음, 요즘의 교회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보다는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욕되게 하는 것은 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설계대로가 아니라 인간의 뜻대로, 인간의 생각대로, 인간의 탐욕대로 교회를 세우고 또 교회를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원칙은 칠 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함께 본 본문 칠 절을 보십시오. 이 성전은 건축할 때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다. 그 거대한 성전을 건축하면서도 일체 방망이질 하는 소리, 뭐 도끼로 나무 찍는 소리, 망치나 정으로 돌을 쫓는 소리가, 다듬는 소리가 일체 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요? 도로님이 그 채석장, 그 현장에서 다 다듬었기 때문에, 다 설계대로 다듬었기 때문에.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역한 그 해안에서 이미 설계대로 다 다듬어서 그 현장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일체 작업하는데 요란한 소리가 안 났다는 거예요. 더구나 목재도 망치로 못을 박아서 그걸 고정시키지 않았습니다. 마치 우리 그 한옥처럼 격자로 이렇게 파가지고 서로 조립식으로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못 박는 망치 소리도 안 나고 나무를 뭐 찍는 도끼 소리도 안 나고 또 돌을 다듬는 무슨 망치 소리 일체 안 들렸다는 거죠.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그만큼 거룩하게 지었다는 뜻입니다. 정숙하게, 요란하지 않게 지었다는 사실을 뜻합니다. 성전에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하면 소음을 내지 않고 조심스럽게 건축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 역시도 오늘날 교회 그대로 적용되어야 마땅합니다. 교회는 기도 소리, 말씀 전하는 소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만 들려야 합니다. 망치 소리, 날카로운 정소리, 무슨 혈기에 부리며 싸우는 소리, 고함치는 소리, 장사하는 소리, 무슨 돈 바꾸는 소리가 들리면 안 됩니다. 구약시대 성전이나 이 시대 교회는 거룩하고 정숙하고 엄숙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이니까, 하나님의 면전이니까. 성전이란 다른 세속적인 공간과는 구별된 곳입니다. 거룩한 처소입니다. 성전에는 지성소가 있잖아요. 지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이 세상의 유일한 처소잖아요. 그러므로 성전에는, 성전에서는 항상 정숙하고 거룩해야 합니다. 소음을 내거나 산만하게 시끄럽게 떠드는 것은 다 하나님의 신성을 모독하는 행위라는 겁니다. 또 성전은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잖아요. 주님도 예루살렘 성전을 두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성전은 인간이 하나님과 기도하며 교제하는 장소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는 자리라는 뜻입니다. 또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차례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직접 뵙는 곳이기도 했잖아요. 대제사장이 백성들을 대신해서 대표해서 대속죄일에 그 지성소까지 들어가서 하나님을 직접 뵀습니다. 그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래서 성전은 거룩합니다.
주님은 난장판이 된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하시면서 너희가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며 성전뜰에서 짐승들을 몰아내고 돈 바꾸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셨습니다. 성전에서는 그런 짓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전은 거룩하게 관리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니까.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곳이니까. 그래서 솔로몬은 그 큰 성전을 지으면서도 또 엄청난 규모의 그 돌을 쌓아서 굉장한 분량의 석재를 다루면서도 목재를 다루면서도 소리내지 않고 조용하게, 그야말로 거룩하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다는 겁니다. 음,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을 보십시오. 음, 십일 절 이하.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음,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루을 것이고 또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겠다. 네가 내 법대로 내 명령대로 이 역사를 잘 이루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축복의 약속을 네게 확실히 지키겠다, 이루겠다. 그리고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고 그들을 어떤 경우에도 버리지 않겠다. 그렇게 격려하시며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준 설계대로, 내가 준 명령대로, 또 거룩하게 이 성전 시공을 다 끝내면 너의 아버지 다윗에게 내가 약속한 축복을 너에게 다 이행하마. 그리고 내 백성 가운데 거하고 내 백성을 어떤 경우에도 내가 버리지 아니하마. 그러니 끝까지 이 성전 건축을 잘해라. 잘 완공해라. 그렇게 격려하신 거예요. 중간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부디 솔로몬 시대에 이 하나님의 성전과 또 이 시대에 우리 교회에 대한 더 깊은 이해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더욱 복되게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